글로벌 셀러들의 교과서, 업계 최고 베스트셀러인 꼼꼼한 아마존 셀러 가이드북, 꼼꼼한 쇼피 셀러 가이드북의 저자, 주식회사 펜글로벌의 대표 서주영입니다. 아, 여러분, 글로벌 셀링 하시면 하실수록 어려우시죠? 아마존 코리아와 쇼피 코리아의 파트너사이자 국무총리 표창 수상으로 모두에게 인정받은 대한민국 넘버원 글로벌 셀링 전문기업 주식회사 펜글로벌이 여러분들과 함께하겠습니다. 교육, 컨설팅, 대행 서비스, 프라임 서비스, 배송 대행 서비스까지 펜글로벌의 다양한 서비스가 궁금하시다면 아래 보이는 홈페이지 주소 혹은 저희 채널 우측 상단에 홈페이지를 클릭을 해서 확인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도 잊지 않으셨지요? 자, 그럼 이번 에피소드 시작하겠습니다. 글로벌 셀링 전문 채널 꼼꼼한 팸TV. 이번에는 이천이십삼 년을 전망하고 이천이십삼 년의 이커머스 트렌드가 어떨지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는 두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많은 분석 기사랑 통계 사이트를 봤거든요. 너무 많은 전망과 예상치들이 있어서요. 어떤 것이 맞다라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사실 솔직하게 말씀을 드려서. 다만 그 모든 분석 기사에서 공통적으로 언급되는 몇 가지만 제가 여러분들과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그 공통적으로 나왔던 것들이 뭐냐면 mobile commerce가 확대가 될 것이다. social commerce가 성장할 것이다. 세 번째는 live commerce 역시 성장을 할 것이다. 네 번째는 고객 서비스가 훨씬 더 강화가 되어야 될 것이다. 다섯 번째는 옴니채널 마케팅 전략이 매우 중요해질 것이다. 여섯 번째는 에이아이가 바탕이 되는 쇼핑 경험을 확대하는, 예를 들자면 에이아이가 바탕이 되는 쇼핑 경험 확대라는 건 뭐냐면 메타버스라던가 보이스 쇼핑이라던가 증강현실이라던가 챗봇 같은 거죠. 이런 것들을 이용을 해서 쇼핑 경험을 더 좋게 만들어주는 그런 쇼핑 경험 확대 등에 굉장히 집중을 해야 할 것이다 라는 게 정말 지배적인 예측이었고요. 그 외에 일곱 번째로 편리한 지불 방법이라든지 아니면 이에스지 쇼핑에 신경을 써야 된다라는 거든지, 아홉 번째로는 구독 경제가 매우 확대가 될 것이다. 이런 이야기들이 정말 도처에 여기저기에서 언급이 되고 있었습니다. 정말 이 업계가 얼마나 빠르게 변화하고 있는지를 여실히 느끼게 되는 것 같습니다. 더구나 이제 이커머스는 마케팅의 각축장이 되어가고 있잖아요. 계속 변화하는 소비자들을 사로잡기 위해서 정말 해쳐모여 이 수준으로 움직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방금 말씀드린 이 내년 예상 트렌드를 좀 보고 있자면요, 자세히 보면 이 여러 가지 트렌드들이 크게는 판매 채널을 다양화하고 두 번째로는 고객 만족에 집중해야 된다라는 것으로 좀 좁혀지는 것 같습니다. 멀티 채널과 옴니 채널이라고 할까요? 첫 번째로 제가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로 좁혀진 이 판매 채널의 다양화, 그 멀티 채널이라고 하는 것은 모바일 쇼핑, 페이스북, 인스타, 틱톡 이런 social commerce나 live commerce 같은 이 모든 다양한 판매 채널에 내 제품을 제품 위주입니다. 내 제품을 노출을 해서 사람들에게 내 제품을 각인시키고 장바구니의 매출을 늘리는 멀티 채널 운영이 필수적이다라는 거고, 매우 중요해지는 그러한 한 해가 내년이 아니겠느냐라는 겁니다. 물론 우리는 아직 모바일 쇼핑과 에스엔에스를 이용한 social commerce 등에 익숙하시지 않은 셀러분들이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존이나 쇼피 하나만으로도 매출이 정말 잘 나와서 굳이 그것까지 해야 돼? 돈 내면서? 이렇게 그것들에 대한 사용의 필요성을 못 느끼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겁니다. 그러나 이들 채널의 중요성은요, 진짜 코로나 이전부터 이야기가 되어 왔었는데 특히 팬데믹을 거치면서 정말 폭발적으로 중요해진 것이 사실이거든요. 이제 우리 셀러들은요, 이러한 애들을 무시하고 넘어갈 수 없는 시기에 왔습니다. 그러니 남들 다 한 후에 뒷북을 치는 그러한 셀러가 되지 마시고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미리미리 학습하시면서 준비를 하시면 좋겠다 라고 말씀을 드려요. 두 번째로 옴니채널 마케팅, 에이아이를 바탕으로 하는 쇼핑 경험 확대, 고객 서비스 강화, 이런 것들은 모두 고객 만족이라는 목표를 두고 내년에 중요하게 진행이 돼야 될 부분이겠지요. 자, 당연히 고객 서비스 강화라던가 뭐 메타버스 보이스 쇼핑, 증강현실 챗봇, 뭐 이, 이런 에이아이가 바탕이 되는 쇼핑 경험 확대라는 말은 어떤 것인지 우리 셀러 여러분들이 다 이해를 하실 것 같습니다. 다만 옴니채널 마케팅은 뭐지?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제가 나중에 따로 영상 하나 만들어서 다시 말씀을 드리려고 하지만 오늘 이 시간에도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옴니채널은요, 코로나십구 이후에 가장 많이 확산이 된 문화가 하나가 있죠. 그게 뭡니까? 언택트잖아요. 이 언택트 문화가 확산이 되면서 자주 등장하게 된 키워드입니다. 이 옴니라고 하는 말은 라틴어에서 온 건데 모든 all이라는 그런 말이에요. 그 다음에 거기 채널은 유통 경로를 의미하는 거거든요. 그걸 이렇게 두 개를 붙여서 한 말이에요. 그래서 모든 채널이라는 의미죠. 이게 뭐냐면 소비자가 어떤 플랫폼이나 어떤 디바이스를 쓰거나 이런 거에 전혀 상관없이 일관되게 똑같이 동일한 브랜드 구매 경험을 가질 수 있도록, 맛볼 수 있도록 만들어낸다. 그걸 통해서 구매 전환율을 높인다. 이게 옴니채널 전략이에요. 그러니까 조금 더 쉽게 생각을 해보시자면 우리 오투오 아십니까? Online to offline, 이거 기억하실까요? 오투오를 생각을 하시면 쉽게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요즘은요 정말 어쩌면 그렇게 신조어가 많이 나는지 모르겠는데 오투오 중에는요 또 어, 오투오를 두 가지, 세 가지 용어로 또 나눕니다. showrooming이라는 게 있고요, webrooming이라는 게 있고 모루밍인가? 그것도 하나가 있어요. 근데 제가 오늘은 showrooming이랑 webrooming만 말씀을 드릴게요. showrooming이라는 거는 오투오의 하나의 갈래인데 오프라인 매장에서 상품 정보를 막 탐색을 하고 봅니다. 그리고 그거를 더 저렴한 온라인 사이트에 가서 쉽게 구매하는 걸 말해요. 그래서 실제 오프라인 매장에 있는 그 쇼룸이 마치 온라인의 진열대가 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쇼룸과 아이엔지 진행형이라는 말이 결합이 돼서 나온 게 이 showrooming이거든요. 항상 모든 거에는 반대가 있지 않겠습니까? showrooming의 반대도 있을 수 있겠죠. 어떻게? 온라인에서 보고 오프라인에서 사는 경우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걸 뭐라고 하느냐? 그게 webrooming입니다. <laughs> 오픈웹에서 상품 정보를 찾아서 보고 오프라인 매장에 가서 직접 내 눈으로 보고 내 눈으로 확인하고 만져도 보고 뭐 어떤 것들은 써볼 수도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하고 구매를 하는 경우를 webrooming이라고 해요. 어떤 플랫폼이나 디바이스에 관계없이 일관된 브랜드 구매 경험을 만들어서 구매 전환율을 높인다라고 하는 그런 옴니채널 마케팅의 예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죠. 얘는요, 어디서나 고객이 바로 편리하게 상품을 구매할 수 있도록 하겠다라고 하는 그 발상에서부터 시작이 된 그런 마케팅이에요. 그래서 얘는 결국은 뭘 중시 여기는 거냐면 구매 전환율을 끌어올리는 동시에 고객 쇼핑 경험을 중요시하는 그러한 전략이거든요. 우리 아마존 쪽으로 좀 가지고 와서 어 이거는 우리 아마존이랑 상관없는 그런 거 그런 이야기 하시는 것 같아요, 막 이러실까봐 아마존에서 제가 이러한 옴니채널 전략을 실시하고 있는 예를 좀 말씀을 드릴게요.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아마존에는요, 포스타 매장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음? 그건 또 뭐야? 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이거 생긴 지 꽤나 오래됐어요. 포스타 매장이라고 하는 거는요, 아마존이 벌써 우리가 정말 옴니채널이 뭔지도 모를 이천십팔 년도에 그것도 구월에 새로운 사업으로 시작을 한 건데, 아마존이 온라인에서 정말 많은 상품이 있잖아요. 그 온라인 쇼핑을 통해서 판매를 했던 제품들 중에 고객들한테 추천을 할 만한 제품이다, 고객들한테 인기가 있었다, 고객들의 좋은 평가를 받았다, 이런 제품들만 쇽쇽쇽쇽 선정을 하고 골라가지고 오프라인 매장에서 판매를 하는 걸 말합니다. 제가 이 포스타 매장 사진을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구글에서 아마존 포스타라고만 한번 쳐보십시오. 엄청 많은 이미지들이 나올 겁니다. 포스타 매장에서 판매되는 상품들은요, 온라인에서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별점 네 개 이상의 평점을 받은 그런 상품들을 기준으로 해서 선정을 하는데, 이것만 보는 것이 아니고요. 이 리뷰뿐만 아니라 판매 데이터도 보고요. 그 다음에 고객 데이터도 같이 놓고요. 굉장히 철저하게 평가를 해서 선정을 합니다. 그래서 제품이나 품질에 대한 검증을 완벽하게 하죠. 그런 상품들만 오프라인 매장에다가 갖다 놓고 판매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객들 입장에서는 어떻습니까? 이미 제품도 검증이 돼 있고 품질도 검증이 돼 있고 가격도 검증이 돼 있고 뭐 다 검증이 돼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고객들 입장에서는 지갑을 열 때 주저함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죠. <laughs> 인기 많고 많이 팔린 물건을 직접 가서 고르고 구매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오프라인 구매를 선호하는 고객들한테도 이 포스타 매장이 굉장히 어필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서 아마존 고객으로 만들 수 있는 거고요. 이런 것을 두고 조금 어려운 용어로 말을 하자면 고객 경험의 통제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온라인에서도 오프라인에서도 동일한 걸 제공을 함으로써 고객이 다른 데에 빠져나가지 못하도록 lock-in을 시켜버리는 거고 로열티 높은 고객들을 확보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컨트롤하는 통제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옴니채널 전략을 사용하는 곳은 비단 아마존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국내 기업들도 많이 있어요. 그러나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건 국내에 집중되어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국내 기업에 대해서는 제가 더 언급은 하지 않겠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내년에는 이 옴니채널 전략을 비롯해서요, 고객 만족을 위한 경쟁이 정말 더욱더 치열해질 전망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글로벌 셀러들도 고객 만족을 위한 전략은 여러분들이 어떻게 세우고 있는지 지금이라도 점검을 한번 해보시고 그 전략을 가져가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요, 이천이십삼 년을 전망하는 두 번째 시간이었는데요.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너무 길어지는 것 같아가지고 제일로 중요한, 그리고 제가 제일로 하고 싶었던 이천이십삼 년에 우리 아마존 셀러는, 우리 쇼피 셀러는 어떻게 신경을 쓰고 어떤 일들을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는 다음 삼 편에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을 꽉 잡으려고 하는 거예요. 아, <laughs> 낚시예요. 여러분 나가시고 삼 편 안 보시면 저 삐집니다. 다시 오겠습니다. 잠시 후에 봬요.